자, 이차 함수의 활용 문제입니다. 이등변 삼각형 있어요. 밑변의 길이 십이고요. 저 높이 십입니다. 여기 안에 내접하는 어떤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찾아내라는 거예요. 이거 우리 닮음 활용하셔야 되겠죠. 여기 그려지는 요 삼각형과 그리고 요 삼각형, 그 다음 요 삼각형, 요거 세 개가 서로 닮음이야. 자, 다시 한번 얘랑 얘랑 얘가 닮음이야. 요거 하나만 내가 떼서 여기다 그려볼게. 그럼 애가 생긴 게 이런 식으로 생겨집니다. 여기 직각이고요. 높이가 십, 밑변 길이가 육이 되는 거죠. 이 길이가 육이죠. 육, 육. 그럼 이거 이로 약분해가지고 삼, 여기는 오. 그럼 몇 대 몇의 비율이로? 삼 대 오의 비율 이루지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삼 대 오의 비율, 뭐 삼 대 오의 비율을 이룹니다. 그럼 이 녀석 길이를 우리가 오엑스라고 잡으면 여기 길이가 삼 엑스가 돼야지. 다시 한번 삼 대 오니까 삼 대 오. 그럼 봐요. 어, 여기 반띵짜리 길이 육이죠? 그럼 여기, 요 지점부터 요 지점까지 길이는 육에서 삼 엑스 빼면 되지. 육 마이너스 삼 엑스 여기. 그럼 내가 직사각형만 따로 떼가지고 그려봤을 때, 자, 이런 식으로 그려낼 수 있는데, 그놈의 높이가 오 엑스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반띵 길이가 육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전체 이 긴 길이는 너한테 두 배 가지고 십이 마이너스 육 엑스죠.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오 엑스에 십이 마이너스 육 엑스라고 할 수 있고요. 알맹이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내면요, 마이너스 삼십의 x에 엑스 마이너스 이. 그럼 얘는 영과 이를 끊고 위로 볼록한 녀석이지. 영 끊고 이 끊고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집니다. 자, 최대값 찾아내라고 그랬어요. 제일 위에 있는 거. x가 영과 이의 중간 일일 때 그때 최대값을 갖죠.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최대값은 x 대신에 일 집어넣으시면 돼요. 자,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네요. 정답 삼십이 됩니다. 끝.